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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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원진. 기호 11
11 조원진, 11 조원진, 용감하고 멋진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11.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11. 기호 11
11 조원진, 11 조원진, 1등 후보 조원진이에요.
기호 11 11.
능력 좋아요. 정말 좋아요.
11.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정의롭고 진실한 멋진 후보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불의에 맞서 싸워왔어요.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의리 있고 당당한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조원진 정말로 최고야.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11 조원진, 11 조원진, 용감하고 멋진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11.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11. 기호 11
11 조원진, 11 조원진, 1등 후보 조원진이에요.
믿음직한 11.
능력 좋아요. 정말 좋아요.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우리 아이 미래를 지켜주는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꿈과 희망을 찾아줄 한 사람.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평생토록 국민을 지켜준다 말해요.
기호 11 조원진.
조원진 정말로 최고야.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11 조원진 11 조원진 용감하고 멋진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기호 11
11 조원진 11 조원진 1등 후보 조원진이에요.
기호 11
능력 좋아요. 정말 좋아요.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11 조원진 11 조원진 용감하고 멋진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기호 11 조원진
11 조원진 11 조원진 1등 후보 조원진이에요.
기호 11 조원진
능력 좋아요. 정말 좋아요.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믿음직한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조원진.
기호 11 조원진 조원진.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고통의 나락에서 희망의 길을 열어주실 분은 국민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기호 11번 저 조원진은 깨끗한 정치, 당당한 정당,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국민과 함께 실현하겠습니다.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위해 기호 11번 조원진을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통령 후보 기호 11번 조원진 올립니다.